아니 근데 윤희철 님도 전 세계를 엄청나게 돌아다니시잖아요. 100만 유튜버입니다.
아, 너무 부러워.
100만 원 아직 아니고요.
예.
좀 남았습니다, 아직.
아 그냥 그 100만
아이, 거의 우리 반올림 해가지고
<laughs>
반올림 해가지고 그냥 칩니다.
100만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예.
저는 여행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여행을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Before After 2023 안녕 24 새로운 시작을 같이 즐겨보려고 합니다.
어.
말씀 들어보면 되게 동양의 미를 살린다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것이 가장 사람들이 지금 주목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저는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맞습니다. 근데 일본이나 그 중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행지가 요즘 어디라고 들으셨어요?
음. 동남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태국, 베트남 이런 데 아니에요?
아이 중국, 일본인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도 아니에요?
이 질문의 요지가 뭐겠어요?
아, 알아요.
예.
나도 질문의 요지가 뭔지 알아.
<laughs> 그렇죠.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라고 합니다.
음,
게다가 올해 우리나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들한테 물어봤더니 1위부터 5위까지가 전부 다 서울의 명소를 꼽았다고 해요. 그래서 서울시가 올겨울 이를 갈고 뭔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를 갈면 불안하거든요.
불안한데? 불안한데? 그렇죠. 일단 불안해.
예, 좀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약간 불안해요. 예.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서울 윈터 페스티벌 한경화 감독님, 그리고 여행 유튜버죠 희철리즘의 윤희철님, 그리고 서울시 문화정책과 전재명 과장님 모셔보고 서울이 이를 갈고 과연 뭘 하고 있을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만 갈면 안 되는데 걱정이네. 예.
세 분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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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요즘 서울이 핫하긴 한가 봐요. 과장님 어떻습니까? 이런 일들 좀 많이 이야기 들으셨죠?
핫하다 못해 굉장히 뜨거운 상황이고요.
어,
방문하는 해외 방문객 수도 지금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올해 10월까지는 한 730만 명 정도
네네네.
네.
오셨고요. 물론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제 많이 좀 침체가 돼서 가장 많이 오셨을 때가 19년도에 한 1,390만 명.
음.
그래서 지금 많이 회복했습니다. 거의 10월 기준으로만 보면 한 77%까지 이제 회복을 한 상황이고요.
아까 코로나 전으로 거의 이제 회귀하는 정도?
예, 많이 이제 돼 있고 저희가 오늘 하는 윈터 페스타,
그러네요. 네.
네.
윈터를 지나고 나면 거의 뭐 코로나 이후로 회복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고요.
어.
네.
그 이를 갈고 하신다는 거, 그거.
예, 이만 가는 건 아니고 모든 걸 다 갈고 있습니다.
네.
네. 갈고 닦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아니 근데 저희 집 앞에가 바로 그 BTS 본사예요.
기대해 주셔도 예.
아, 그렇지.
예,
네.
거기 앞에 지나가잖아요. 저는 좀 깜짝 놀란 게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와 있어요. 그 BTS 건물을 보고 거기 약간 BTS 박물관 같이 지하에 돼 있거든요.
음.
그런 거 보면서 야, 여기도 이제 서울의 명소가 되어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도 좀 하거든요.
나는 그것 때문에 서울이 좀 덕을 많이 보는 것 같다는 생각.
예, 엄청난 덕을 보고 있죠.
물론 이제 K 컨텐츠의 덕이 굉장히 많죠.
네.
네.
뭐 이제 일례로 예를 들면 이제 그게 체류일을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오, <gasps>
8.1일 정도 이제 머무르세요.
길게 있네.
오, 오래 있네요.
예, 그게 19년도에 6.7일이었는데 그거보다 한 1.4일 더 많이 계신 거죠.
네.
그러니까 그만큼 서울에 오시면 볼거리, 즐길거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많아진 거죠.
음.
그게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K 컨텐츠가 있고요.
음.
뭐 K-팝, K 드라마도 있지만 요즘은 뭐 K 푸드라든지 뭐 K 뷰티, K 뭐 영화, 더 나아서는 이제 뭐 K 클래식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음. 맞아.
클래식까지.
K만 붙으면 그죠.
관심을 갖고 있고요.
그러네요.
어.
K 전성시대입니다.
어.
예.
아, 그래서 제가 어제 기사 봤는데 뭐 대관람차 같은 거 뭐 서울시에 만든다고.
예, 예. 월드컵 공원 쪽에 아마 저희가 지으려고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세상에 없던 겁니다. 이제 트윈 쌍둥이로 이렇게 교차가 되게 돼 있어서 저희가 가칭 트윈 아이라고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예, 한 1,440명이 한 번에 다 그
어. 트윈아이. 예.
음.
얼마나 크길래 그 1,400명이 한꺼번에 타요?
관람차를 타실 수가 있어요. 예, 이게 아마 높이가 아마 세계에서 아마 이게 완공이 되면 두 번째 정도 두바이에 있는 거 다음으로 굉장히
오. 음.
아 그래요?
이제 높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가칭 트윈 아이라고 해서
음.
음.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노들섬도 저희가 예술섬으로 조성하려고 지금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또 여의도에도 제2세종문화회관 짓게 되면 아마 한강변하고 어우러져서
어.
네.
굉장히 뭐 시드니의 뭐 오페라하우스를 능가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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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의 명소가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어떠세요? 감독님 요즘 그 K 콘텐츠의 위력도 감독님도 좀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그럼요. 현장에서는 엄청 느끼고 있죠. 예.
네네네.
그냥 K 정말 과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K, K, K 뭐 케이팝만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정말 다방면에 또 K 산업까지도
음. 음. 음.
음.
정말 브랜드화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외국인 관광객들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도 한국을 많이 온다. 뭐 그건 명확하겠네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 어떤 문화라는 가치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되게 친근한 어떤 플랫폼 같은 거잖아요.
음. 예.
그런 면에서는 정말 굉장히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떡볶이집 이런 데도
알겠습니다. 맞아요.
예.
요즘 치킨 뭐 이런 데 난리 나죠.
BTS 갔다 온대 뭐 이런 데 뭐 난리더라고.
네네.
아니 근데 윤희철 님도 전 세계를 엄청나게 돌아다니시잖아요. 100만 유튜버입니다.
아, 너무 부러워.
100만 아직 아니고요.
예.
좀 남았습니다, 지금.
아이 그냥 그 100만
아이, 거의 우리 반올림 해가지고 100만으로
<laughs>
반올림 해 가지고 그냥 칩니다.
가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도 전 세계 많이 다녀보시면 그런 거 느껴지세요? 한국 분이 오셨다고 하면 아무래도 "오 K 콘텐츠." 막 이러면서 뭐 BTS do you know BTS?"
그럼요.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사실 여행 유튜버들끼리 모였을 때 와, 우리가 진짜 K 웨이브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다, 되게 수혜를 많이
예. 어.
오.
받는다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요.
네.
가면 사실 제가 2018년부터 세계 여행을 했는데 이스라엘에 갔을 때만 해도 그때 당시에
오래되셨네.
어.
그때도 BTS의 나라 뭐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2018년.
아 그래요?
2018년부터.
그렇지.
예.
어.
근데 요즘에는 사실 가면 좀 대우를 받죠. 한국 사람이라고. 그래서
어.
어.
사실 여행 유튜버들이 막 한국 사람이야 이렇게 뭐 썸네일을 하는 게 그게 단순한 어그로는 아니고,
음.
아 진짜 그런가 보네요.
음.
네, 그래서 그냥 한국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네.
어.
서비스 하나 더 받고, 그 K가 붙으면 요즘에 좀 힙하다. 그래서 모든 게 다 그냥 유행이 되는 것
어.
어.
같아요.
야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 위상까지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진짜 대단합니다.
놀랍네.
네네.
아, 그리고 아까 맞아. 그 한국에 오는 관광객들 찾는 그 명소가 다 서울에 집중돼 있다 그러는데 그 top 5 다 서울이라고 그러셨잖아요.
탑 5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어디 어디예요?
조사하는 기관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저희가 트립 어드바이저, 이게 해외 대표 관광 사이트인데 거기서 이제 10,000건 이상 통계를 낸 수치를 보면 일단 1위가 경복궁,
네네.
경복궁이에요?
경복궁.
예, 2위 명동,
오.
오, 명동.
예, 3위 전쟁기념관, 4위 남산 서울타워, 5위 창덕궁 순으로
어, 그래요?
오.
이제 조사가 됐고요.
그 좀 연세가 좀 있으신
예.
그러니까 그 60대 이상으로 조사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는?
분들을 좀 조사를 한 것 같은데요. 네.
한국문화관광연구원 뭐 여기서도 조사한 걸 보면 뭐 명동, 경복궁, 홍대, 강남, 서울타워 또
음. 그렇죠.
거기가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사
여기가 좀 핫하네요.
예.
대상이나 뭐 이런 거에 조금씩 다른데 한국을 대표하는 관광지들이 다 서울에 몰려 있다라는
네네네.
남산 서울타워는 정말인 게요.
예.
제가 얼마 전에 베트남 친구를 데려와가지고 한국 여행을 시켜줬는데 가장 가고 싶은 거 우선 하나만 말해라.
네. 어. 예.
그럼
어.
예예예.
내가 그거 하나 해서 반영하겠다 하니까 바로 남산
어. 어.
아,
서울타워라고 하더라고요.
오, 야.
남산이에요?
그래서 왜 남산 서울타워냐고
어.
그러니까요.
물어보니까 거침없이
네.
네, 그 드라마에서.
하이킥이 동남아에 엄청 유명해졌대요.
아,
아.
그 장면에서 되게 예쁘게
그렇군요.
역시 K 드라마, K 드라마.
나왔다고.
야, 이거는 진짜 그 100만 유튜버에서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이건 전 세계를 돌아다니지 않으면 우리가 들을 수가 없는 얘기잖아요.
어. 그렇지.
거침없이 하이킥이 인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사실.
저도 처음 알았어요.
예.
까먹고 있었는데 거침없는 하이킥은.
그렇죠. 거기에 그 열쇠고리 이렇게 잠그는 거, 연인끼리 하는 거 거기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로망이라고 막 하더라고요.
아, 거기서 이제 자물쇠 이렇게 잠그는
어.
근데 남산 가보셨어요?
거를. 어, 가봤죠.
근데 제가 최근에 가봤는데요.
예예.
제가 동국대학교 나와서 바로 옆이었거든요, 사실.
네네네네.
그러네.
근데 그때 갔을 때랑 정말 요즘 또 달라진 게요.
어.
너무 예뻐였어요. 야경이 장난 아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앞에서 공연을 해요. 그런 한국식 공연?
오.
음.
네, 국악단 이런 것도 와서 공연을 하고 그래서 와, 한국 컨텐츠가 진짜 발전했구나.
네네. 야, 그렇군요.
야, 한번 가봐야겠네.
저는 돈가스만 먹으러 가봤지 거기 뭐
그렇지. 그 남산 돈가스 우리는 뭐 좀
거기도 그렇고.
야경을 볼 줄 몰랐네요, 생각해 보니까.
네. 정말 장난 아닙니다.
늙어서 그래, 늙어서.
아, 뭘 저렇게 더 늙어 놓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난 돈가스 안 먹어, 거기.
아니, 근데 그건 둘째 치고 옛날에는 그 맞아요.
어.
아까 말했던 뭐 창덕궁, 경복궁 한국에 오면 무조건 가는 코스였는데 요즘에는 젊은 층도 보면 뭐 홍대,
어, 뭐, 어,
맞아요.
강남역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가고 예전에 쇼핑하러 뭐 남대문 시장 이런 데 많이 가는데 요즘에는 다이소를 그렇게 많이 간대요, 중국
어.
그래요?
분들이.
어.
그래서 명동에 다이소 가잖아요. 그 줄을 서 있어요, 계산하려고.
어.
저 거기 이제 매일 뭐 데일리로 생방송하기 위해서 거기 앞을 맨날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다녀야 알아요, 이렇게.
예. 이게 진짜 여행 문화도 많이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
일본의 돈키호테처럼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되나 보네요.
그런 또 네네.
아, 그럼 감독님한테 여쭤봐야지. 서울시의 랜드마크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서울시 랜드마크 하면 한강을 얘기하고 싶어요.
한강.
네.
아, 맞아요, 맞아.
아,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네.
한강.
전 세계 어딜 가도 한강같이 이렇게 길고 멋있고 넓은 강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그리고 한강을 따라서 여러 공원들이 또 연결돼 있는데요.
아, 대단하죠. 예예예.
사실 그 한강 따라서 공원을 찾아다니는 버킷리스트 같은 걸 여행 트립으로 만들면 전 되게 재밌을 거라 생각을 하고, 예.
음. 네네네. 전 세계 어디를 다녀도 윤희철 님이 보실 때 진짜 한강 같은 곳은 별로 없죠.
정말 없어요.
네.
제가 그나마 제일 좋았던 게 라인강이거든요.
음.
예, 예.
독일에.
아.
근데 비교가 안 돼요.
아, 비교가 안 되죠. 엄청 커요, 한강이 더.
네.
예.
한강이 크고 그리고 컨텐츠가 너무 많잖아요. 누가 가만히
네.
어.
있는데 그렇게 배달을 해서 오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네.
가만히 있진 않죠. 그러니까 배달 앱을 들어가서 예,
<laughs>
뭐 돈은 내야 되지만 근데 그런 서비스가 있다는 게
계산하고 예. <laughs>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근데 험지를 그렇게 다니신다면서요? 왜 험지만 그렇게 많이 다니세요?
사실 저는 여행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여행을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뭐 미국도 많이 가지만 일본이나 중국 이런 데는 좀 많이 봤잖아요.
네.
근데 이제 새로운 게 확실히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뭔가를
어, 그렇죠.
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일이야, 일, 일.
어떠세요? 그렇게 돌아다녀 보시니까 '아 요런 점들은 요런 좋은 점들은 좀 서울에 접목시키고 싶다. 서울로 좀 가져오고 싶다.' 하는 것들도 좀 있었나요? 여행 다니시다 보면은?
아, 저는 정말 제가 사실 이렇게 말하면 유튜브에서 말하면 아 너무 이 속된 말로 국뽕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예. 아, 네.
네네.
근데 정말 어디 가도 한국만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만 몰라요.
맞아요.
아.
한국 여행에 대해서.
아.
저도 사실 어렸을 때는 좀 무식해가지고
그렇죠.
음.
잘 몰라서 한국 이 도시마다 특색이 없다.
음.
서울은 너무 그냥 현대화돼 있다.
그치.
이렇게 말하고 다녔는데 제가
예.
음.
이번에 외국인 친구 와서 돌아다녀 보면서 느낀 건데 한국은 컨텐츠가 너무 좋다.
예. 음.
너무 다양하다.
풍부하죠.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딜 가도 사실 한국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과장님하고 감독님이 나온 이유가 우리 까먹고 있었는데 그 이를 갈아서 만들고 있는 서울 윈타.
네.
그 윈터 아니에요? 예.
음.
윈타 그러면 윈터 아니에요? 이 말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윈터 페스타를 줄여서 이제 윈타라고
아, 줄임말이에요?
아.
예, 저희가 했고요. 저희가 하나의 주제로 묶고 여러 가지 카테고리화해서 이번에 슬로건은 세상에 없던 빛, 서울을 물들이다라는
음. 음.
아
슬로건을 주제로
네.
너무
해가지고요.
예.
예쁘네요, 말이.
예, 한 7개 공간에서 한 10개 정도의 어떤 그런 행사 축제를 빛이라는 주제로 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서울광장 거기서만 조그맣게 하는 게 아니고?
예, 광화문 광장, 뭐 송현동 광장, 청계천,
음.
음.
DDP, 세종로 뭐 한 7군데 장소에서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네.
15일 날 저희가 개막식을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서울의 도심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어쨌건 이 서울 윈타 총감독 하시는 분이 한경화 감독님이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laughs> 글쎄 말입니다.
네.
<laughs> 아 원래 제가 하는 일이 이런 축제나 국가 행사나 이런
원래 어떤 일을 하셨었는지. 네. 네. 네.
음.
총감독을 하고 있는 건 제 직업이고요.
네.
또 서울시 드럼 페스티벌이라고 서울시 축제 감독을 한 7년 했었어요.
아
오.
예.
그렇군요.
네.
서울에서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을 빛낸다.
음.
이러한 개념 안에서 어떤 축제를 하나로 모으는 힘, 이 힘을 가지고 어떤 뉴욕의 어떤 도시의 축제
음. 네.
음.
뭐 이런 걸 넘어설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는 문화 발상지에 대한 첫 번째 신호탄을 해볼 수
음.
어.
있다면 당연히 총감독 입장에서는
음.
아 멋지네요.
머리 아프실 것 같은데.
해보고 싶은 일이죠.
예.
머리는 많이 아파요.
네.
예.
빠지진 아직 않았는데.
네, 좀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맞아요. <laughs>
저희 기사에 봤을 때보다.
이게 사실 새로운 아이디어 짠다라는 게 저도 매주 막 그런 거를 해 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진짜 머리 빠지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힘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근데 뭐 7개 곳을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어떤 곳 어떤 곳인지 좀 설명 좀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서울을 중심으로 시청의 중심으로 저희 세종로 사거리가 원표인 건 아시죠?
네.
원표요? 원표가 뭐예요?
예. 아, 아시잖아요.
알아요.
<laughs> 원표가 우리가 지도를 만들 때 0.0이라는 어떤 포인트로부터 실측을 하게 되는데 광화문
원표가 뭐예요? 네네. 네네네.
있어, 거기.
세종로 사거리가 사실 원표 지점이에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 지도의 중심이라는 얘기죠.
중심.
거기로부터 발생해서 광화문 광장, 경복궁이 있는 중요한 곳이고 청계천 당연히 시내 안에서 중요한 곳이고
음. 네.
맞아요.
그다음에 시청 광장 뭐 저희 너무 많이 알려진 곳입니다.
네. 음.
그다음에 DDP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
네네네.
동대문에.
예.
당연히 DDP가 있습니다.
음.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노들섬이라든가 그다음에 세빛둥둥이라든가 그다음에 한강
음. 음. 음.
음.
이런 야경 이게 다리가 너무 멋지잖아요.
네.
만포대교 야경.
아, 너무 멋있죠.
예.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각각의 장소에서 각각의 일어났던 축제들을 예, 이거를 저희는 우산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분산돼 있고.
아.
예, 그래서 저희는 우산을 만드는 일을 하고 이걸 적극적 홍보를 해서 시민이 딱 쉽게 윈터, 아 그럼 다 들어가 있는 어디 어디를
아.
아.
가세요라는 전체적인 것들을 저희가 매핑하고 컨셉을 잡고 내보내는 일을 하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축제 빅텐트네요. 예.
그렇게 됐네요.
그렇죠.
<laughs>
거기 또
<laughs> 이게 다
예.
빅텐트. 그렇지, 그렇지.
써적어서 예. 내가
예.
근데 이게 뭐 서울 시민들만 보라고 이걸 만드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글로벌 축제로 만들 전략이 있다고 얘기하시던데.
예, 저희가 그 요번에 서울콘이라고 이제 SBA 서울경제진흥원에서 주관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네.
이제 글로벌 인플루언서들이 초청을 해서 서울에 모여서
네.
오.
한 50개국 3천여 팀이 오시거든요.
네네네.
오.
이분들이 저희 윈타에 다 참여를 하시고, 예, 이분들이 이제 이런 아주 매력적인 서울의 이런 윈타 행사 컨텐츠를 찍어서 전
아. 네.
음.
세계에 아마 이렇게 송출을 하실 거예요. 한 30억 팔로워를 가지신 분들이니까.
오, 30억.
아, 초대를 하셨군요.
예. 이게 저희들 윈타가 아마 전 세계에 전파가 돼서 아마 세계에 아마 대표할
<gasps>
아, 그 전파하는 방식이 이제는
만한 예, 그런 축제가 예,
그러네요.
인플루언서들 많이 불러서 전 세계 인플루언서들이 이걸 본인들이 올리면 본인들 팔로워들이 다 보고 또 궁금해서
될 겁니다. 예.
아.
찾아오게 만드는.
예.
이거 아이디어 되게 좋다.
좋은 전략이네요.
여기도 계시는데?
예.
예, 그리고 꼭 오시기를 예,
제가 외국인들에게 어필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음.
99%가 한국인 시청자니까
아, 한국 사람들 많이 가도 돼요.
아, 예.
아니, 구독자분 중에 외국분들도 많으시잖아요.
한국 사람 많이 가야죠.
별로 없어요, 사실.
아, 그래요?
거의 대부분 한국인이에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이 전략이 되게 좋다고 생각한 게요.
네.
네.
제가 쇼츠를 봤어요, 유튜브에.
어.
쇼츠를 보고 있는데 뭐가 떴냐면요. 외국인들이 그 한강에서 라면 먹는 게 200만 뷰가 막
맞아요,
오.
떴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게 아, 이게 되게 색다른 문화구나.
어.
음.
그래서 네, 이렇게 이 인플루언서 이용해서 알리는 게 요즘에는 사실 제일 빠른 전략이죠.
어. 희철 씨는 지금 이렇게 얘기 좀 들어보니까 서울 윈타 외국인들한테 인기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 계시니까 그냥 억지로 대답하지 마시고.
아, 그냥 솔직하게 그냥 유튜버 100만 유튜버로서 솔직히 많이 여행을 다녀본 사람으로서
아, 솔직하게 하세요. 그래. 네. 그렇지.
네네.
괜찮습니다. 아, 비판하라고 오늘 이 자리에 모신
그럼요.
아직 설명을 다
거예요.
네.
못해서 다 이해야.
예.
이건 별로예요. 이래도 돼요.
<laughs>
아니, 이런 아이디어 좀 넣어주세요라고 얘기하셔도 돼요.
제가 사실 올 때 이 내용을 못 봤거든요.
어.
예.
근데 제가 이 7가지 있는 것을 보고 제가 오늘 올 때 생각한 답변이 뭐였냐면
어.
네네.
청계천이었거든요.
네.
왜냐면 또 마침 제가 외국인 친구를 청계천 데려왔는데
어.
아.
어.
자지러지더라고요, 정말로.
엄청
오.
근데
예, 맞아요.
좋아합니다.
왜 그런가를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서유럽이랑 사실 미국은 다 거의 다 다녀봤어요.
예. 네.
좀 유명하다 싶은 곳은.
음. 음.
근데 청계천만한 곳이 진짜 없더라고요. 왜냐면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사실 뭐 추운 건 사실 어디 가나 추우니까 제가
예.
그렇지, 그렇지.
딱 주머니에 딱 손 놓고 이렇게 걸으면서 컨텐츠 자체가 너무 불빛이 쫘라락 있으니까 사진을 계속 찍더라고요.
어.
아.
어.
그래서 서울에서 되게 현대식을 많이 기대하는데 삐까번쩍한 건물 같은 거 있고 근데 그 안에 강이 있고 이러니까 사진 되게 많이 찍더라고요.
음. 어.
네.
오.
그래서 여기서 윈터 페스티벌하고 이제 빛이 있다고 하니까 그럼 사람들이 사진 찍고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어. 서울 윈터는 추워야 되잖아요.
네.
근데
<laughs>
아이, 추워. 너무 추워. 예.
추워도 꼭 봐야 할 게 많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7곳에서 행사를 10가지 하는 건가요? 그럼 그 중에서 이제 최고는 이거다.
네. 네네.
넘버원은 이거.
올해 이제 윈터에서 제일 좀 눈여겨보실 게 당연히 있겠지만
네네.
네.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중에 새로운 변화가 제야 31일 날 타종 행사예요.
아, 이거, 예,
아,
엄청나죠?
제종, 예.
예.
제종이요?
아마 타종 행사 하셨으면 항상 TV 연예대상이나 뭐 보셨을 때 잠깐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잠깐 화면 넘겨가지고
보셨던 것처럼 예, 항상 그
예.
영상 보고, 예.
화면이 올해는 완전히 바뀝니다.
맞아.
예.
오, 어떻게.
올해가 바뀌는 거가 이제 저희가 글로벌 도시로서 세계 top 5 도시 들어가면서 31일 날 카운트다운을 우리 모든
네.
아.
시민과 전 세계인이 즐기면서 같이 기원하는 그런 어떤 축제로 완전히 전환을 합니다.
예. 어. 어. 네. 어.
그래서 원래 보신각에서만 했다가 보신각에서 쫙 로드를 따라서 세종대로 사거리까지, 아마 광화문
네. 어.
어.
광장에서 세종대로 사거리를 저희가 무대화시켜서 뭔가를 하는 건 처음일 거예요.
오.
그러네요.
자정의 태양을 저희가 띄웁니다.
오. 자정의 태양.
예, 재밌는 서사예요. 어떻게 보면 역발상이거든요.
어. 어.
예.
자정의 태양이라면 빛을 쏘는 겁니까?
아, 그거 가르쳐 드릴 수는 없는데,
그것도 비밀이야.
아. 아니, 그럼 뭘 쏴?
아니 하나를 꼭 봐야 되는데 안 가르쳐줘 뭔지.
빛을 안 쏘고. 자정에 <laughs>
<laughs>
모형을 만들 수도 있죠.
아니, 뭘 쏘려고 그래요?
아, 그럼요. 이렇게 제가 아름다운 구조물로 이제
네.
예.
태양을 올려서 그 빛을 가지고 이렇게 동양적 서사로 전
어.
<gasps> 와.
세계인들과 따뜻한 양기를 느끼시기를 마음을 나누는 그런
오. 근데
아.
행사입니다.
보신각족 타종만 봤는데 우리는 이제 그 행사를 넘어서서 뭔가 태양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정에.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전에는 사전 공연도 있고 뭐 퍼레이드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딱 한 2시간을 엑기스 있게 before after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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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2023 안녕 24 새로운 시작을 같이 즐겨보려고 합니다.
말씀 들어보면 되게 동양의 미를 살린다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것이 가장 사람들이 지금 주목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저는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음.
정말.
맞습니다.
그러니까 또 감독님이 가장 애정하는 볼거리는 뭐가 있을까요?
아, S백화점에
네.
예.
무엇이 핫하다.
LED. 예.
그거 아까부터 뭐 얘기를 하고 싶으셨는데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참았어 지금.
<laughs> 맞아요.
네.
아, 뭐가 있나요?
예.
네.
근데 그 LED 멋있죠. 근데 저희는
네네.
엄청 멋있죠.
더 멋있는 게 있습니다.
아, 뭐예요?
오.
왜 우리 서울의 가장 hot place 1번이 경복궁인 이유가 사실 도심 해외 많이 여행 다녀보셨지만 그냥 center city modern city 안에 이렇게 600년의 궁이 있는 경우가 없어요.
네.
없어요.
아, 그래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도심
네.
예. 그리고 도시 한복판에 5개의 궁이 있는 나라도
한복판에 수도.
자금성 있잖아요, 자금성.
없습니다. 아니죠. 자금성도 그 베이징 시내 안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아, 그런가요?
예.
도쿄도 없어요.
그러네요.
도쿄도 없습니다.
아, 맞네요.
대한민국만 있고 경복궁만 있는 게 아니고 덕수궁, 창경궁, 경희궁 궁이
예.
오, 그렇지.
모여있는 안에 도시가 있는 나라예요. 우리 서울이에요.
아, 맞네요.
그래서 이 경복궁이 월대가 100년 만에 복원됐잖아요.
네. 맞아.
네, 그렇죠.
예.
앞에 그
맞아요.
예. 그리고 경복궁 간판이 바뀌었잖아요.
다 예, 새로 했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저희는 여기를 심장을 바꾸는 게 미디어 파사드와 라이팅으로 한국의 이이남 작가님뿐만 아니라 해외 작가가 이 경복궁 이곳을
어.
굉장히 신나셨어요. 여기 진짜.
그러네요.
이거 말하러 온 건데 말씀드리려고 온
예, 예.
아니,
건데,
이거
상상만 해도 너무 신나는
예,
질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거죠.
예, 큰일 날
예,
상상만 해도.
뻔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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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를 미디어 아트와 미술의 캠퍼스로 바꿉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호주 시드니 하면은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의 그 파사드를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네네.
전 더 자랑스러워요. 저희는 600년 이상의 경복궁 우리 궁의 파사드와 미디어 아트를 아티스트들이 국내 아티스트 캔버스를 쓴다면
오. 어. 오.
네네.
정말 예술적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잠깐 좀 자료 사진 보고 있거든요.
<laughs>
와.
아, 저 모습이군요.
저보다 더 멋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전 예,
가슴이 떨릴 것 같다 저거 정말.
예.
예전에 했었던 모습인데 저것보다 훨씬 더 나을
우와.
예.
거다.
왜냐하면 아티스트들이 작품으로 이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아, 대단하다.
예.
예 전 되게 멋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현대적인 어떤 아트도 굉장한 팝업을 주지만 어떤 사람들에게 역사적인 어떤
와, 멋있다.
맞아요.
가치에 의해서 그걸 예술을 승화시킨다는 거는 저는 이 value의 가치는 되게 다릅니다.
네. 이거 언제 가면 볼 수 있는 거예요?
12월 15 일부터 시작합니다.
어.
15 일부터 매주 하는 건가요?
예. 매일 하고요.
매일이요?
예.
예.
1월 21 일까지 저희 합니다.
경복궁에서요.
예.
몇 시예요?
저희가 6 시부터 10 시까지.
저녁 6 시요? 저녁 6 시부터 10 시요?
네.
계속 4 시간 동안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 파사드는 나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으실 겁니다, 하루에 몇 번.
예예예.
음.
네.
하지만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
음.
이 앞을 따라서 또 저희가 역사박물관이라든가 LED
어.
아, LED,
좋아하시는 LED.
예,
예.
LED.
역사박물관
예.
LED 여기에
왼쪽으로. 어.
LED 가야 됩니다.
다다이즘이라는
예.
예.
아티스트들의 어떤 다다이즘을 표현하는 디지털 서브컬처들이 펼쳐지고
음.
예.
또 LED 미디어 아트 월뿐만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설치 미술
어.
아, 좋다.
예 이러한 것들이 돼 있고요.
예.
또 쭉 하셔야 돼요.
한번 투어 해야겠네. 어.
그러니깐요.
예 그리고 쭉 오다 보면 이제 빛초롱 축제가 있습니다.
예.
그 관광하는 여러 여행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빛초롱 축제가
음.
예.
있는데요.
네.
그다음에 또 저희가 아까 말한 청계천 그 부분도 이제 많은 한지등뿐만이 아니라 12월 중순부터는 여기 청계천부터 DDP까지가 저희가 약 3 킬로 정도 되거든요.
음. 예.
아.
거기를 또 빛으로 연결을 시켜서 DDP로 연결이 됩니다.
어.
아.
방송 마치고 한 바퀴 돌고 와야겠다.
<laughs>
그러니깐요. 한번 걸어야겠네요.
예. 네. 그리고 시청광장은 또 엄청 바뀌어요. 옛날 아이스링크 있잖아요. 원래 우리
예, 그렇죠.
네네네네.
예.
크리스마스 하면 트리랑
맞아요, 맞아요.
예.
기억나요.
아이스링크 이번에 굉장히 멋진 어떤 건축을 통해서 아이스링크 모형이 모델이 바뀝니다.
네네. 네네네.
거기 옆에 또 트리에 또 많은 오브제들이 있어서 온 가족분들 또 특히 해외 관광객분들께서 이 사이트를 즐기는 방법이 되게 있고 마지막 빼놓을 수 없는 거.
네. 네네.
예.
저희 송현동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송현동 알죠?
아세요? 예.
이번에 새로 이제 빈 예.
부동산은 잘 알아요. <laughs>
<laughs> 그 빈 땅 예, 엄청 크게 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쵸.
예.
110 년의 비밀의 그 베일이 벗겨진.
예. 예.
예 그렇게 따지면 도시에 유일하게 건물이 없는 공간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거기
예.
예.
아 이제 공원 만든다면서요.
네네. 그 이제 녹지와 공원을 만들기 전에 올해 처음으로 거기에서 솔빛 축제가 빛의 축제가 또
예예. 음.
어.
아.
열려서 거기는 다른 감성, 뭔가 도시 안에서 자연의 빛을 느낄 수 있는 감성이
음.
네.
풍겨나는 곳으로 열리게 됩니다.
아니 지금 감독님 말씀만 들어보면은 진짜
나 가고 싶어.
<laughs>
이게 '야, 이 축제는 정말 우리가 즐겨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희철님도 표정이 막 눈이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아, 누구
예.
하시더라고.
데려갈까 이 생각하고
예예예.
<laughs> 그러니까.
있었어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콘텐츠로 해 가지고 유튜브 하면 조회수 좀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 들잖아요.
이거는 외국인 저기 저 팔로워가 많이 늘겠는데 잘하면?
그럼요. 예. 그러니깐요.
네. 뭐 근데 외국인의 이제 리액션이 중요하겠죠.
음.
근데 이거
아, 그렇죠.
아.
음.
보면 리액션이 뭐 자지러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또 세종로 우리 세종문화회관 뒤쪽 그 앞쪽 옛날에 피맛 골이었잖아요.
예, 알아요. 예.
네.
여전히 그러한 뭐 빈떡 뭐랄까 빈대떡
예.
네.
이런 좀 국수집 되게 많으세요, 상가들이 올망졸망.
예. 예.
너무 좋으신가 봐요. 많으세요라고 하시네요.
많으세요.
음식에 다 존칭을 하시네요. 예.
<laughs> 그래서 정말 이렇게 오뎅, 뭐 떡볶이 컵에 그다음에 핫도그 뭐 이런 거 커피 한 잔
예. 예.
아, 너무 좋죠.
들면서 쫙 들어보시면 한 600m 정도 되거든요.
음.
와.
경복궁에서 그 세종 그 광화문 끝까지 이순신장군
네네네.
예.
앞에까지 하루는 충분히 즐겁게 예술과 빛과 음식과 친구와
음.
너무 행복해하시는 것 같아요.
낭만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원래 본인이 더 행복해서 하면 다른 사람도 그 진정성을 알잖아요.
설명하면서. 그렇지. 예.
근데 그게 너무 느껴져요.
우리가 빠져들었어. 빠져들었어요.
너무 느껴집니다.
완전히.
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야, 서울시에서 이번에 제대로 준비했구나.'
정말 이를 갈았네요.
예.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그냥 이만 갈면 약간 불안했는데 지금 완전히 제대로 갈았어요.
예.
예.
과장님, 요즘 일 제대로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뭐
아, 저도 멋지십니다.
<laughs>
예, 컨텐츠는 자신 있고요.
예. 음.
아까 표정이 들어올 때부터 뭔가 이렇게 약간 거만한 느낌 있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뭔가 아, 자신 있어?
난 자신 있다.
딱 이런 느낌이었거든.
예.
예, 한번 오시면 예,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저 다양한
상상 이상의 것을. 예.
예.
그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꼭 찾아주시고요.
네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그렇죠.
안전이죠. 맞아요.
예, 많은 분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 이제 코로나 마스크 없이 즐기는 첫 겨울 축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시민들이 오셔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즐겁게 즐기실 수 있도록 뭐 경찰, 소방 관계부처들하고 계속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서 12월 15일 이제 개막하니까 1월 21일까지 계속됩니다. 언제든지 오시면 즐겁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서울의 겨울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일회성 행사는 아니죠?
그래요.
아, 그럼요.
예, 예, 매년 올해 처음 이제 이렇게 대대적으로 하니까요.
매년 합니까?
와.
한 걸 더욱 발전시켜서 이게 세계적인 축제가 될 수 있도록 할
음.
그렇지.
거고요. 저희 서울시가 겨울만 하는 행사가 아닙니다. 여름에도 있고 봄에도 있고 가을에도 있고
음.
네.
계속 저희가 이제 행사를 하고 있고 펀시티라고 그래서 이제 재미있는 도시, 예, 그런 걸 모토로 해서 저희가 많은 지금 행사와 축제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음.
1년 4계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감독님이 또 우리 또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청취자 여러분들께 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예, 시간 될 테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전 너무 좋아하는 게 서울 my soul, 이번에 서울의 도시 브랜드예요.
예.
음.
왜냐하면 그 단어도 의미가 있지만 그 안에 서울 그 이니셜이 러브예요. 그다음에 my가 inspire, 그다음에
아. 예.
음.
soul이 fun이에요.
음.
그러면 결국 love, inspire, fun, 도시를 상상하고 즐길 수 있고 서로가 나눈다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마음이 모이면 서울이 됩니다. 참 좋아요.
음.
저희 서울 윈터가 바로 그런 축제의 함축판이 메타포를 실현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정점입니다. 그래서 겨울 춥지만 춥지 않고 또 따뜻하게 서로 나누고 행복하게 갑진년 맞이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치고, 예.
<laughs>
아, 오늘 뭐랄까요? 좀 진정성이 느껴진다라고 할까요?
너무 좋아요.
예, 감독님이 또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셨는지도 좀 느꼈던 것 같고 제가 춥다라고 얘기한 게 부끄러울 정도로.
그러니까 아까 좀 부끄러웠어요, 저도.
예. <laughs> 예.
저도 그냥 오늘 방송하러 왔다고 생각을 했다가 이거 언제 개막하지가 이제 막 궁금해질 정도로 저도 꼭 가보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과장님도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예, 인사 말씀 좀.
예, 아까 저희를 세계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을
예.
와.
아마 제 생각엔 외국인뿐만이 아니고 외계인도 몰래 다녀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네네. 준비하셨나요?
<laughs>
예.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야, 요 멘트 준비했어.
예, 외계인까지.
외계인 멘트는 준비하셨네.
외계인의 마음까지
아, 외계인도
예,
사로잡겠다.
다녀갈 서울.
네네네.
윈터 서울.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좀 어려운 걸음 해주셨어요. 예.
아니요, 너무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어쨌든 나와주셨는데 우리 또 청취자 여러분께 한 말씀 좀 유니철 우리 100만 유튜버.
네, 그러니까.
아.
예, 저도 잘 보고 있거든요.
우리 좀 올라타가 봅시다, 우리도.
저도. 네.
사실 이렇게 국가 브랜드가 높아질수록 저는 가장 많이 혜택을 받는 사람은 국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멋있다.
와, 정치해도 되겠어.
아우, 좋다, 좋다.
네.
또 국민 중에서도 해외를 다니는 저 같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수혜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
또 성공적으로 이제 진행될 수 있도록 저도 아주 작은 걸음이지만 외국인 친구를 데려와서 좀 보여주고 퍼져나갈 수 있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오늘
네.
고맙습니다.
서울이 점점 이뻐지고 있습니다. 또 이분들이 노력해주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겠죠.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서울에서 열리는 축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세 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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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걱정말아요 서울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팟빵 채널 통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seoul@podbbang.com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